와, 저 아역이에요.
잠시만요. 본인 확인 안 되시면 아티스트분 만나실 수 없으세요. 청소년증 주세요.
저, 청소증 그게 뭔데요?
안녕하세요. 아역이 엄마인데요. 아직 애기라 가족관계 증명서 떼었거든요. 제 신분증도 있어요. 아니요, 가족인지 아닌지는 관심 없고요. 본인 확인이 되셔야 된다고요. 청소년증 없으세요? 아니, 애가 아직 여섯 살이라 발급이 안 되는데. 그럼 종료하겠습니다.
예, 여보쇼! 아이, 저거 아역이 맞다니까! 아이, 내 핏줄인데 내가 몰라보겠어요?
그럼 대리인부터 본인 확인할게요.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?
이제 대학서 준비요! 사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?
그럼 본인 제삿날은 어떻게 되세요?
뭔 개소리야, 아직 살아있는데.
제삿날 모르시면 본인 확인 안 되세요?
야, 이 썩을 놈들아, 이씨!
어머니!
잠시만요, 나 산부인과 의사입니다. 내가 아역이 직접 받았다고요. 삼 점 이 킬로그램 출생이 태초특기 삼 센티미터.
그럼 문고반점 위치 확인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엉덩이!
연락이세요.
다들 그만해요. 나 김아역 맞다고요. 청소년증 없이 어떻게 증명할 거냐고요? 그건 바로 내 뛰고 있는 심장으로요. 내가 만약 김아역이 아니었다면 오빠를 보고도 심장이
음, 뛰, 뛰, 안, 스, 거라고요. 이래도 내가 김아역이 아닌가요?
음,
본인 확인되셨습니다.
그럼 이제 오빠랑 말할 수 있는 거예요?
근데 시간도 다 되셨습니다. 종료할게요. 진짜 탈덕할게요.